안녕하세요. 방수 척척 박사입니다. 아, 지금 비가 오고 있는데요. 지금 여기서 물이 새서 방으로 새고 있거든요. 이게 전원주택입니다. 예, 이제 방수목으로 다 했다고 그러는데, 요 새는 부위가 이런 데 보시면은 쭉쭉 다 갈라졌어요. 틈 사이가 이런 틈, 저 위에 천장의 틈마다 다 샜는데, 이것을 이제 방수 페인트, 우레탄 페인트와 발수제를 해서 코킹 작업, 실리콘 방수 겸해서, 그리고 이제 색깔이 이렇게 누리끼리 해지죠. 저기 보시면은, 예, 저쪽에 보시면은, 예, 누리끼리 하고 색이 다 됐죠. 이게 방수가 안 된다는 얘기. 여기도 보시면 좀 여기 썩고 있죠. 이렇게. 예. 여기가 보시면은, 예, 이렇게 이제 색깔도 이렇고, 그래서 이거를 저희가 약간 그레이색을 약간 녹아가지고 흰색은 이제 물집도 잡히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저희가 재탄생되는 페인트와 방수, 발수제를 해서 수명도 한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연장하고, 리모델링을 이 년 후에 전부 철거한다 그랬어요. 이제 그렇게 하실 필요, 큰 돈 들여서 하실 필요 없고, 이렇게 해서 이 층, 일 층까지 다 해서 이렇게 작업을 해서 아주 멋지게 꾸며드릴 예정입니다. 지금 이렇게 비가 많이 오고 번개도 치고 그러는데, 천둥도 치고 그러는데, 저희가 요거를 아주 완벽하게 물도 잡고 페인팅도 다시 하고 발수도 해가지고 오래도록, 어? 예, 다시 리모델링 안 하고도 큰 돈 안 들이고도 사용할 수 있게끔 저희가 이제 해드릴 예정입니다. 아, 요거 한번 지켜봐 주시고, 저희가 좋은 날 이제 코킹 방수 작업하고 페인트하고 예, 발수 작업하는 과정을 일일이 저희 방수 척척 박사에서 동영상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